엄마 저 방금 과속방지턱 넘어왔는데 허리에 충격이 팍 와요?
어. 안 와.
괜찮아요?
어.
그러면 지난번에 탔던 조그만 차랑 비교하면 어때?
아, 그건 털렁 못 써.
어때요? 근데 이쁘잖아, 그거는. 이렇게 짐을 엄청 싣고 왔어요.
음, 음.
크죠? 어떻게 이건 좀 그거에 비하면 안정적이에요?
그래도 이것도 아니야.
아니요?
어, 정말.
그러면 큰 차 사요?
그럼 우선 저거 타.
아니, 전, 전 조그만 차가 필요해서 그렇지. 동네에서 탈라고. 시장 갈 때랑. 음. 어, 이거 과속방지턱이 그냥 슝슝 넘네.
응,
허리 안 아프죠, 엄마?
응.
충격도 없지, 거의.
생각도 없어.
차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그죠?
어, 저 교회 못 가겠다, 추워서.
오늘 교회 가세요?
어때? 너무 추워서, 그제?
오늘 뭐하러 가? 토요일인데. 엄마 어디서 사세요, 물건? 응?
응? 저 밑에, 요 밑에.
어. 이거 못 들어가. 이거 세워놔야지.
아, 여기 있다, 또. 여기 있어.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응?
예. 여기 있으면 되겠네. 여기 쪽.
응. 차가 작아서, 그지?
어, 이거 임대문이 써놨네.
어?
임대문이 써. 여기도 엄청 비싸더라고.
응.
엄마 문 살살 주세요. 남의 차야, 이게.
응.
다녀오세요.
여기로 가, 초등학교 있는 데로. 여기로 주만 차니까. 바로 그 옆에니까. 아, 소리도 작다, 얘, 그제?
예?
소리도 없어.
조용하죠?
어,
근데 여기 보면 뭔가 웅한 소리 나잖아요.
어,
그거 이제 사람들이 전기차 조용해서 못 비키니까 가짜로 소리를 내는 거야, 이게 엔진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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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들 비키라고. 뭔가 웅하죠?
어, 어,
잘 안 들리잖아. 밖에서는 좀 잘 들리겠죠, 뭐. 지난번 거는 밖에서나 안에서나 어찌나 시끄럽든지, 솔직히.
응.
과속 방지턱이 진짜 많네.
어?
방지턱이 많아요, 이거.
골목길이니까. 응,
예, 이거, 여기, 지금 여기 몇 개야? 다섯 개인가, 이게? 엄청 많네, 이거.
응.
요 왜 종로야 그거 왜?
예.
거기 칠사, 거긴 아주 그냥 대파도 구백 원이요. 저기서 천오백 원이거든. 엄마 내릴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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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채 사느라고 차 져서 그래서.
문 안 열은 거 아니야? 열은 건가?
열었어. 열었어.
네, 그럼 다녀오세요, 여기.
응.
야, 이 문 열린 표시도 이쁘네요.
엄청 빠르다 이거.
네?
빨라.
빠르죠?
어.
역시 국산 모터라 틀려. 중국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야, 왜 일로 가?
이제 직진하라는 거죠, 저.
그렇죠.
야, 야, 너 뭐야?
없네. 하나님 뭐 지키 저 서있네 저. 저 아저씨 미쳤나 봐.
추운데, 그죠?
어. 얼어 죽겠네. 응?
엄마, 지난번에 그 차랑 이 차랑 이백만 원 차이 나면 어떤 걸 사는 게 맞아요?
응? 아, 이게 낫지 그건 안 타.
그건 안 타요?
그럼.
이건 탈만 하시고요.
응. 응, 괜찮아. 얼른 일로 가나? 나 농협에 들리서 갈라 그랬더니.
농협이요?
어.
농협 다 왔잖아.
어, 여기서 내리나.
주차장에, 주차장에 모셔드릴까요?
응.
뭐 돈 찾으려고요?
어.
왜 돈을 찾아?
아, 쓸 일이 있어서.
한 바퀴 돌아서 그럼 저 앞에 정문에 내려드릴게요. 집에 뭐 안 갖고 올라가?
딱 가져올라가고. 이거 귤만 넣고.
제귤은 뒤에 챙겼고요.
어.
저거 현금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나들이 저기에도 현금 찾는 데가 있지 않나?
없어.
없어졌어요?
어.
있었는데?
없어졌어. 왜 일로 안 가고?
앞에 내려드릴게요.
어.
그러면 돈 찾고 다시 오면 되잖아.
응.
여기다 주차장을 만들자는 얘기가 있는데, 엄마 저기 놀이터.
어디에? 어.
엄마 생각 어떠세요? 녹지과에서 반대한다는데
돈 받고 뭐 정부에서 돈 받는 일이고.
저 오백 평이에요, 저게.
어. 돈 받을라 그러지.
아니, 주차난이 심하니까
어. 동네 저런 게 있는 게 낫지 않아?
놀이터가 낫죠.
그럼 주차장 있으면
주차장이 낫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놀이터가 낫다는 사람도 있고.
놀이터가 훨씬 낫지. 공, 공기가 좋아도 좋으니까.
예, 놀이, 주차장 만들면 놀이터를 다시 만들 수가 없다고, 이게 한번 만들면.
응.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게 주민 의견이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행정이 바뀌니까.
응.
근데 처음에 얘기를 아다르고 어다르니까 이게, 예?
여기는 뭐 네 구역 아니야?
예, 제통이에요.
어.
제통인데, 그쵸.
어.
예. 요즘엔, 예전에는 통장이 주로 다 했는데 요즘엔 통장 말고도 주민자치회라는 것도 있고 그래갖고 더 많이 의견 수렴할 수가 있거든요.
어. 얼른 육천 원인데 한 박스에.
귤이요?
어. 요건 삼천 원이고.
어,
근데 엄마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만 사고 말지.
입금해주면 되지.
아, 그런 건 모르지.
아니, 입금, 입금해주라 그러면 되지, 저한테. 저도 돈은 없어요. 이렇게 핸드폰 들고 온 거지.
그러면서 이모 두 박스 가져가면 그냥 만 원에 줄게래.
아우, 그거 두 박스를 사지.
그래서 내가 아유 두 박스 다 필요 없어. <laughs> 내가 가면 싸게 줘야 돼.
엄마 이거 보세요. 에?
어.
조그만 차니까 이렇게 숭숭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큰 차는 못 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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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릴게요. 천천히 다녀오세요.
어.
뒤 큼직한 화면 보이세요? 이거 보여? 이거? 이거? 뒤에 차 보이는 거? 여기 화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엄청, 예, 엄청 크죠?
여기서 보이네? 어.
그냥 들어있어, 차 사면.
어.
게다가 뒤에 물건 있으면 삐삐삐삐삐 감지기 울리고.
어.
이게 뭔 소리야? 문이 안 닫혔네요? 엄마 문, 어, 문, 다, 문 다시 닫아보세요.
어디 여기?
어.
이거 타고 서울 갔다 오잖아요, 엄마?
응.
전기값이 천 원? 응? 거저죠. 이천 원도 안 나와요.
넌 내려.
왜 내리, 여기 내리죠. 저로 들어가야지.
아니, 지성이 보고.